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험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여러분, 지금 이 순간 어떤 시험을 겪고 계십니까? 혹시 이렇게 힘든 시간이 언제 끝날지 막막하게 느껴지시나요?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바로 그런 여러분을 위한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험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이 말씀은 단순히 고난을 참으라는 명령이 아닙니다. 시험 가운데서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약속을 발견하라는 초대입니다. 시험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우리는 무엇을 떠올리십니까? 학교에서 보는 시험, 직장에서의 평가, 혹은 인생의 어려운 순간들이 생각나실 겁니다. 야고보가 말하는 시험은 우리 신앙을 시험하는 모든 상황을 의미합니다. 질병으로 고통받을 때, 경제적 어려움에 처했을 때, 관계의 갈등으로 마음이 무거울 때, 심지어 하나님이 멀게 느껴질 때까지도 포함됩니다. 이런 시험들은 우리를 넘어뜨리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 안에 있는 진짜 믿음을 드러내고 단련시키는 과정입니다. 욥기를 기억하십니까? 욥은 하루아침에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재산도, 자녀들도, 건강까지 잃었습니다. 친구들은 그를 정죄했고 아내마저 하나님을 저주하고 죽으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욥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그가 나를 죽이시리니 내가 소망이 없노라. 그러나 그의 앞에서 내 행위를 변론하리라. 욥기 십삼 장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욥은 모든 것을 잃었지만 하나님을 향한 신뢰만은 놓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욥의 끝을 처음보다 더 복되게 하셨습니다. 야고보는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참는다는 것은 단순히 이를 악물고 견디는 것이 아닙니다. 헬라어 원문에서 이 단어는 휘포메노인데 이는 아래에 머물다, 견디어내다라는 뜻입니다. 마치 폭풍우 속에서도 뿌리를 깊이 내린 나무처럼 흔들리지만 넘어지지 않고 그 자리를 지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수동적인 체념이 아니라 능동적인 인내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며 그분의 때를 기다리는 적극적인 믿음의 행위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육 절부터 칠 절 말씀도 이와 같은 맥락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려 함이라.
금은 불에 들어가야 불순물이 제거되고 순수한 금으로 정제됩니다. 우리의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시험이라는 불을 통과하면서 우리 안에 있는 두려움, 의심, 교만, 이기심이 제거되고 순수한 믿음만 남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시험을 견디어낼 수 있을까요? 첫째, 시험의 목적을 이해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괴롭히려고 시험을 허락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지금 겪고 있는 이 시험조차도 하나님의 선한 계획 안에 있다는 것을 믿으십시오. 하나님은 이 과정을 통해 우리를 더 강하게, 더 성숙하게, 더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으로 빚어가고 계십니다. 둘째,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아야 합니다. 야고보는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생명의 면류관은 영원한 생명, 하나님과의 영원한 교제를 상징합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오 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올림픽 선수들은 금메달 하나를 위해 수년간 훈련합니다. 그 메달은 시간이 지나면 빛이 바래고 의미가 퇴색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의 면류관은 영원히 빛나고 영원히 가치 있습니다. 셋째, 우리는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은 이렇게 약속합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하나님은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시험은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시험 가운데서도 반드시 피할 길, 견딜 수 있는 길을 예비하십니다. 예수님도 우리의 연약함을 아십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은 말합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실제로 이 말씀을 삶에 적용해 보겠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직장에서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다면 그것이 여러분의 시험일 수 있습니다. 분노하고 원망하는 대신 하나님께서 이 상황을 통해 무엇을 가르치시려는지 물어보십시오. 혹시 교만을 낮추시려는 것은 아닌지, 인내를 배우게 하시려는 것은 아닌지, 더 큰 기회를 위해 준비시키시는 것은 아닌지 기도하며 구하십시오. 그리고 그 자리에서 정직하게, 성실하게, 사랑으로 일하십시오. 그것이 시험을 참는 것입니다. 건강의 어려움을 겪고 계신다면 그것 또한 시험입니다. 하나님께서 치유해 주시지 않는다고 원망하기보다 이 질병을 통해 하나님을 더 깊이 의지하는 법을 배우십시오.
바울도 육체의 가시로 세 번이나 기도했지만 하나님은 제거해주지 않으셨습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입니다. 때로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통해 당신의 능력을 더 크게 드러내십니다. 관계의 갈등으로 힘들어하신다면 그것도 시험입니다. 상처받은 마음으로 관계를 끊어버리고 싶은 유혹이 올 것입니다. 그러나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사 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것은 인간적으로 불가능한 명령입니다. 그러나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가능합니다. 용서하고 사랑하기로 선택할 때 우리는 시험을 이기는 것입니다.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계신다면 그것 역시 시험입니다. 불안과 두려움이 밀려올 것입니다. 그러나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을 기억하십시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하나님을 먼저 구하고 정직하게 일하며 나눌 수 있는 것을 나누십시오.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은 약속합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신앙의 침체기를 겪고 계신다면 그것도 시험입니다. 기도가 메마르고 성경이 읽히지 않고 예배가 형식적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포기하지 마십시오. 느낌이 없어도 계속 기도하십시오. 감동이 없어도 계속 말씀을 읽으십시오. 은혜가 느껴지지 않아도 계속 예배하십시오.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은 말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보이지 않고 느껴지지 않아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 그것이 진정한 믿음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 절부터 사 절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쁨으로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시험을 기쁨으로 여기라는 것은 시험 자체가 즐겁다는 뜻이 아닙니다. 시험을 통해 이루어질 결과를 바라보며 기뻐하라는 것입니다. 마치 운동선수가 힘든 훈련을 견디는 것은 그 훈련이 즐거워서가 아니라 경기에서 승리할 자신을 상상하기 때문입니다. 시험은 우리를 온전하게 만듭니다. 온전하다는 것은 완벽하다는 뜻이 아니라 성숙하다는 뜻입니다. 아이가 어른이 되려면 성장통을 겪어야 합니다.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시험이라는 성장통을 통해 우리는 영적으로 성숙해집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하나님의 목표는 우리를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게 하시는 것입니다. 생명의 면류관은 누구에게 주어집니까? 야고보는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것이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사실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구 절은 말합니다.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고 그 사랑에 대한 응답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시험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순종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사랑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순종으로 증명됩니다. 시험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 진정한 사랑입니다. 그리고 그런 사랑에 하나님은 생명의 면류관으로 응답하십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십 절에서도 비슷한 약속을 볼 수 있습니다. 네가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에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죽도록 충성하라는 것은 문자 그대로 순교하라는 뜻만이 아닙니다. 생명을 다해 하나님께 헌신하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런 헌신에 하나님은 생명의 면류관으로 보상하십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부터 팔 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 날에 내게 주실 것이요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바울은 수많은 시험을 겪었습니다. 매 맞고 돌에 맞고 감옥에 갇히고 배가 난파되고 굶주리고 추위에 떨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믿음을 지켰습니다. 그리고 그는 확신했습니다. 의의 면류관이 자기를 기다리고 있다고. 여러분, 지금 겪고 있는 시험이 아무리 힘들어도 포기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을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눈물을 보시고 여러분의 고통을 아시고 여러분의 인내를 기억하십니다. 시편 오십육 편 팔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셨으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나님은 여러분의 눈물 한 방울도 헛되이 흘리게 하지 않으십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이 실천할 수 있는 것은 이것입니다. 첫째, 매일 아침 일어나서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오늘 어떤 시험이 와도 저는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제게 인내의 은혜를 주십시오. 둘째, 시험이 올 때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을 암송하십시오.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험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셋째, 이번 주에 한 가지 작은 시험을 인내로 이겨내십시오. 화를 참고 불평을 삼키고 원망 대신 감사를 선택하십시오. 그 작은 승리가 쌓여서 큰 승리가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시험은 끝이 아닙니다. 시험은 과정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의 끝에는 생명의 면류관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그 사랑 안에서 오늘도 한 걸음 더 나아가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지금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에게 인내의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시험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끝까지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생명의 면류관을 바라보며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이 여러분에게 위로와 힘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